안녕하세요. 저는 틱톡에서 방송하고 있는 주노씨라고 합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새로운 콘텐츠를 진행할 예정이다, 이렇게 게시글을 업로드를 했었죠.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레이서 TMI. 오늘의 첫 번째 게스트는 썸네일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명재 띵선수입니다. 띵선수 안녕하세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원작 때부터 3년 동안 선수했던 이명재라고 합니다.
끌어서 역전할 수 있는 그 예행 연습을 한번 해봤고요.
아니 그대로 기기는 이상전.
이거는 뼈 아프죠. 왜냐면 띵 선수도 주행 진짜 좋거든요.
와, 자, 띵이 이제 마지막 피니시 라인 직전에 이렇게 띵이 들어오면서 락스가.
띵의 당당하게 띵의 영입과 함께 가장 높은 자리에서 8강 플릭을 마무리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일단 가장 물어보고 싶었던 거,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술집 홀서빙 알바를 하면서 돈 벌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까지 얘기를 안 해도 되긴 하는데 <laughs> 아, 네, 아무튼
어차피 다 알아가지고.
<laughs> 아, <laughs> KDL이 열리지 않는 이 기간 동안 일단 어떻게든 이제 팬분들도 이제 잊혀지지 않도록 이제 이렇게 진행하는 컨텐츠라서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네, 잘 부탁드립니다. 띵! 이라는 선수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간략하게 나무위키를 끌고 와봤습니다. 자, 이름은 이명재, 이제 출생이 2002년 11월 27일생, 청주에서 거주하고 계시고 180cm라는데 맞으신가요?
저 180 정도 됩니다.
예. 그렇게 컸었나? <laughs> 제가 177이거든요.
3cm면 뭐 별로 차이 안 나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60kg. 똑같이 몸무게를 유지 중이신가요?
지금은 좀 빠져가지고 한 58?
예. 58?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의 2분의 1이네요. <laughs> MBTI가 ISTP다.
네네.
지금도 똑같나요? MBTI는?
아마 똑같을 거예요.
주변에 ISTP인 친구가 아무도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ISTP면은 자기의 성격이 어떻다 그런 거를 직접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이게?
아, 제가 근데 P가 100대 0 나와가지고 좀 계획이 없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는 잘 모르겠는데 T랑 F도 저는 어느 정도의 공감 능력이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아무래도 주변에서 대문자 T라고 많이들.
예. 아, 50대 50 거의. 예. 대문자. 지금 디스코드로 얘기하는 거 말고 뭐 따로 뭐 오프라인이나 뭐 리그 예선 때나 뭐 얘기를 나눠봤을 때는 저도 대문자 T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은. <laughs>
왜죠?
좀 일단은 공감 능력이
그 정도로 없나?
그 정도로라기보다는 대문자 T라는 게 보여요, 일단은 확실한 거는. <laughs> 자, 이렇게 따로 이미지를 만들어 왔는데요.
여기에 뭐 <laughs> 빠진 것도 뭐 여러 개 있겠지만은 일단은 주요 대회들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음,
뭐 2020년 이제 KG 대통령배 아마추어 e스포츠 대회 충북 대표로 나와서 이제 아마추어 선수로 이제 시작을 했죠. 그리고 이후에 뭐 GSI 카트라이더 컵도 있었고 이제 프로리그 대회 데뷔로는 이제 2021년 신한은행 헤이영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 1 팀전 개인전 둘 다 본선을 뚫은 이후에 이제 계속 리그를 나왔었죠.
계속까지는 아니고.
아, 까진 아니고 뭐, 예, 뭐,
<laughs> 불미스러운 일이,
따로 다루진 않겠습니다. <laughs> 예, 그거는 예.
네.
혹시 이렇게 경력을 쭉 보시면서 이 리그들 중에서 혹시나 가장 기억에 남는 리그,
일단 뭐 성적으로는 당연히 프리시즌 2 때가 기억에 많이 남고요.
예, 예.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아무래도 데뷔 때부터 무관중으로 했다 보니까 22-2 때 처음으로 관중 경기를 해봐가지고 그때랑 프리시즌 2 이렇게 두 개가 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제가 이제 이명재 띵 선수를 딱 봤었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시즌이 딱 그때예요. 프로즌. 예.
아, 그래요?
예, 그때 김재훈 선수, 스칼렛 선수랑 같이 출전을 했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laughs>
그때는 이명재라는 딱 그 이름을 잘 모르고 있었어요, 저는. 예.
그쵸, 그럴만하죠.
예, 그때 이제 아마추어 팀 중에서는 그래도 최상위 성적을 이뤘었잖아요. 예.
그쵸.
그래가지고 상당히 저는 응원을 했었던 팀 중에 하나입니다.
음.
제가 좀 언더독 팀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laughs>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예, 지금 KDL 선수명으로는 이제 띵이라는 닉네임으로 하시잖아요. 어쩌다가 띵이라는 닉네임을 짓게 됐어요?
아니, 제가 원래 좀 다른 닉네임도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주변에 물어보거나 하면, 너는 띵 해야 된다.
<laughs>
<laughs> 이런 식으로 약간 주변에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가스라이팅 어쩌다가 띵이라는 닉네임이 나오게 된지 이게 참. <laughs> 예.
너는 무조건 띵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주변에서 자꾸 말해줘가지고, 뭔가 안 하면 죄 짓는 기분이어가지고, 그냥 저걸로 했습니다.
오. <laughs> 아, 그래서 띵으로 나와가지고 띵으로 마무리를 짓는. <laughs> 근데 진짜 닉네임을 참 착착 감긴다 해야 되나 이게? 사람들이 기억에 남도록. 예.
아무래도 명 들어가는 선수가 지금 저밖에 없다 보니까 그래서 좀 그래도 기억에 남고 저랑 잘 맞는 닉네임을 하지 않았나.
그렇죠, 그렇죠. 이제 중계진 분들도 이제 띵, 막 띵, 막 이러는 중계를 들으면은 착착 감겨가지고 진짜 이제 자로 누우러 갈 때도 막 가끔씩 생각나고 그래요, 이게 닉네임이.
아, <laughs> 정말 잘 지은 것 같아요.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고마워해야 할 것 같아요, 이 닉네임은.
네.
<laughs> 예. 얼마 전에 2월 24일이죠. Something Special이라고 팬미팅을 하셨잖아요.
아, 예.
예. 그때 뭐 팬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셨었고 이제 친한 선수분들도 많이 오셨었는데 그때 발표를 하셨죠? 군대를 가시게 된다고.
네, 그 전에 방송에서 그냥 얘기를 계획이라고 해야 되나?
예. 음.
리그 안 열릴 때 뭐 할지 이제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아무래도 군대에 대한 계획도 얘기를 했어요.
음.
근데 그 아무래도 리그를 못 나온다는 게 거의 정사실화 되다 보니까 팬분들이 팬미팅 열어주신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음. 아, 이게 기획을 이제 띵 선수의 팬분들께서 다 기획을 해주시고 열어주신.
네,
아,
저는 몸만 갔습니다.
와, 와. 그러면 이후에 띵 선수가 군대를 가시고 난 뒤에 리그에 출전을 하실 뭐 다른 이제 올라오지 못한 아마추어 선수분들이나 아니면 같이 팀으로 활동을 했었던 그런 동료였던 선수분들께 뭐 한마디 짧게 가능할까요?
너네도 곧이다. 금방이다. 좀 하고 와라.
아, <laughs> 왜 나한테도 딜이 박히는 거지?
<laughs>
<laughs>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명재님, 예, 02년생이시면은 일단 23살이잖아요.
그쵸?
예, 혹시 명재님 어릴 적 사진을 한번 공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거는?
아, 나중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나중에 여기에 사진에 <laughs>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명재 선수랑 긴 시간 동안 함께 하지는 않았지만은 간간히 이제 뭐 플레이 하시는 모습을 보고 뭐 이런 라인이 어떻게 나오는 건가 생각이 들 때가 정말 많아요. 그걸 딱 봤었을 때 혹시 KDL을 꿈꾸고 있는 그런 아마추어 선수분들께 나만의 독특한 연습 방법이 있다거나 아니면 뭐 없다면 뭐 나는 뭐 이렇게 연습을 했다 싶은 거 하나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좀 아마추어 선수격일 때 아무래도 그 당시에 쿨류빡 이 세 분이 방송을 키면은 무조건 들어가서 보고 타임어택 하면은 따로 녹화까지 해놓고 다시 돌려볼 정도로 보고 그냥 많이 따라해봤던 것 같습니다.
네. 카피를 한다는 것, 그게 가장, 예.
그렇죠. 아무래도 잘하는 사람 걸 보고 따라하려고 하는 게 제일 빨리 늘지 않나. 근데 쿨 선수는 못 따라합니다. 좀 이상해요.
<laughs> 아, 이상. <laughs> 뭐 얼마 전에 저도 방송을 봤습니다. 예, 노르테유 익스프레스를 끌기 유지력을 0으로 하고 달리시는 걸 보고
그 자기 혼자만 되는 걸 자꾸 약을 팔아가지고.
아, 약 <laughs> 아, 네, 뭐,
농담이고요. 너무 잘하는 사람 걸 보면 또 바로 의욕이 꺾여버릴 수 있으니까 약간 자기 기록대에 좀 맞춰서 그거보다 조금 더 잘하는 선수들 화면을 조금씩 올려가면서 보면 빨리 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음. 예, 뭐 맞아요. 저도 원작 때 시절 생각하면은 어떻게 연습을 했냐면은 학교를 갈 때 버스를 타고 한 20분, 30분 정도 가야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버스를 타고 가는 동안 리그를 가장 많이 시청을 했어요. 개인전. 이제 개인전이라 해도 뭐 다른 뭐 16강 뭐 아니 승자전, 패자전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완전히 그냥 32강만 계속 봤었습니다, 저는.
음, 음.
예, 이제 저랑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실력이 그나마 비슷할 것 같은 그런 32강을 이제 돌려보면서 이쪽 라인에는 이렇게 다는구나 이러면서 저도 뭐 보고 이제 그 라인을 기억하고 그거를 써먹고 막 그랬었는데요. 들어보니까 저도 옛날 기억이 좀 생생하게 나네요. <laughs>
지금도 많이 애용하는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지금도요?
제일 실력이 많이 늘었을 때는 NTC 때 쿨 선수 어택하는 거 옆에서 계속 볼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때 제일 많이 늘지 않았나.
예. 음. 잡아놓고 연습하는 게 가장 도움이 되긴 하죠.
게임을 많이 하기보단 자기가 달리는 방식으로 계속 똑같이 달리면 실력이 늘긴 하겠지만 많이 느는 느낌은 안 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좀 잘하는 사람들 걸 보고 따라하려고 하는 게 좀 더 실력 늘리기에 도움이 되지 않나.
아, 저도 이거는 좀 듣고 좀 저도 참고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열심히 하시고요.
<laughs> 네.
저는 못하기 때문에.
그래도 뭐 혹시나 시기가 맞다면은 한 시즌 정도는 더 가능하실 수도 있나요? 혹시?
제가 근데 7월 공군을 신청을 해놨는데 만약에 떨어지면 고민을 한 번 정도는 더 해보지 않을까.
아, 7월! 뭐 공군이니까 아직 모르긴 하겠네요. <laughs>
떨어질 수도 있어서.
예. 일단 이렇게 컨텐츠 자체가 이제 딥하게 들어간다기보다는 그냥 어느 정도 그냥 선수분들과 이렇게 담소를 나누면서 그냥 이런 컨텐츠를 뽑겠다, 딱 그런 의도라서 오늘은 일단 짧게 뭐 어느 정도 짧게 이렇게 진행을 할 텐데요. 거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퀴즈 시간입니다. 카트라이더 관련 문제가 들어갈 건데 이 문제를 맞추신다면은 띵 선수의 이름으로 본명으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5,000원이 기부가 될 예정입니다.
네. 어,
준비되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네, 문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카트라이더 BGM인데요. 이제 이 BGM을 듣고 1, 2, 3, 4번 보기 중에서 정답을 맞추는 겁니다.
이렇게 어려워. <laughs>
<laughs>
1번은 아닌 것 같고.
네.
이거 3번.
3번 바다사나이 머맨이라고 정답을 외치셨습니다.
음. 음.
바꿀 기회 드리겠습니다. <laughs> 진짜 안 바꾸실 건가요?
안 바꿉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정답은 3번이 아닌 4번 심해의 재배자였습니다. <laughs>
아니, 어비스인 건 아는데, 제목을 모르겠네.
네. 아, <laughs> 아무튼 뭐 틀리셔도 거기에 절반 정도의 금액을 기부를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띵 선수와 함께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뭐 저로서도 이런 컨텐츠를 기획하고 뭐 실행을 할 수 있다는 것에 진짜 정말 뜻깊고, 그리고 콘텐츠에 응해주신 이제 우리 띵 선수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화인 2화에서는 어떤 선수가 등장을 할지 많은 기대 부탁드리며, 잠시만, 진짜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저 아마 리그에서 못 보니까 갔다 와서 보던가 합시다. 응원해줘서 고마워요. 많이 말했지만.
알겠습니다. <laughs> 레이서 TMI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2화에서 봐요. 감사합니다.